자, 18번 문제입니다. 저희 이거는 2015년 국가직에 출제가 됐던 문제고요. 사실은 국가직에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문제 중에 하나였었어요. 지금 문제를 보시면 여기 조금 잘못 나와 있는데요. 지금 문제에 여기 지금 보시면 지급액 수칙 요걸 빼주셔야 되고요. 항목 2013, 2014 이렇게 보셔야 돼요. 다음 국제수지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얘기했죠. 단 금융계정은 준비자산을 제외한 수치이고요. 오차 및 누락은 없다고 가정을 한대요. 지금 보시면 상품, 서비스, 본원소득, 이전소득 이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경상수지의 항목이고요. 금융계정과 자본수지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자본 및 금융계정이라고 표현을 해주게 되죠. 지금 보시게 되면 그래서요. 경상수지가 어떠냐면 80 더하기 10 마이너스 10 그 다음 마이너스 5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경상수지가 지금 75억 달러 플러스 흑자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지금 보시는 2014년 경상수지는요. 50 마이너스 10 플러스 15니까요. 플러스 55만큼 흑자를 보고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본 및 금융계정은 금융계정 20, 자본수지 마이너스 5니까 15만큼 흑자고요. 현재 여기도 15만큼 흑자가 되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2014년은요. 단체 다 해서 흑자가 70억 억 달러, 원래 억 달러가 지금 단위이기 때문에 그 다음 여기선 지금 얼마가 발생했냐면 현재 75 더하기 15니까요. 현재 90만큼 발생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번부터 가볼게요. 2014년 자본수지에는요. 증권 투자가 포함이 돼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2014년에 자본수지에 증권 투자 포함된다. 여러분, 증권 투자는 굳이 2014년뿐만이 아니라 모든 연도에 다 금융계정에 들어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자본수지는요. 정말 어디다 넣어야 될지 모르는 항목들, 보통 해외에 직접 간접 증권 투자는 다 금융계정에 들어가고요. 자본수지에 들어가는 항목 가장 대표적인 게 해외 이주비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1번 증권 투자가 포함되는 항목은 자본수지가 아니라 금융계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2번이에요. 외환 보유액은요. 우리가 외화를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누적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외환 보유액은요. 2012년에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2013년에 외환 보유액이 90억 더해졌을 거고요. 그 다음 2014년에 외환 보유액은 여기에 또 누적되어서 70억 더해졌기 때문에 만약에 계속적으로 흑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요. 외환 보유액은 계속해서 증가한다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18번에 2번이 맞는 표현이고요. 3번이에요. 2014년에요. 경상수지 적자 규모는요. 전년에 비해서 증가했대요. 2014년에 경상수지 적자는요. 지금 내용을 보시면은요. 발생하지 않았어요. 이때도 흑자였고요. 이때도 흑자였기 때문에 적자 규모가 증가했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을 거고요. 2014년 자본 및 금융계정 마찬가지로요. 적자가 아니었죠. 둘 다 15억 달러 흑자였기 때문에 지금 금융계정 흑자 규모가 동일했다라고 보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18번의 정답은 지금 2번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8번은 국가직 문제이기도 했지만 실제 그 국가직 전체 2015년 문제 중에서요, 가장 정답률이 낮았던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 내용을 보시면 아주 어렵다기보다는 개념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을 때 실수가 나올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내용을 잘 파악을 하셔서요, 국제 수지 항목들과 함께 연결을 시켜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18번 문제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